베트남 무시하지 말라니까.
무시하는 거 아니야.
한국 사람은 빨리빨리 하잖아.
부러워 안 부러워? 다른 건 괜찮았는데 화장실에서 조금 놀랐다.
놀라는 게 문.
응? 문이 안 닫혀. 무한. 야, 한국의 첫 아침이다.
한국 여름 처음.
형 여름도 처음이야?
아,
처음이 맞네. 우와, 저 뭐야, 택시 왜 저래? 신기하다.
저긴가?
어, 저기야, 저기야. 어, 날씨 괜찮네. 하나도 안 덥네.
더운데 바람 올 때 시원한 바람이.
그래. 아니, 하도 날씨 덥다고 막 겁을 줘가지고 얼마나 더울지 했는데 뭐 이 정도쯤이야.
이런 좋은 날씨지, 이런 날씨.
좋다.
좋다.
좋구만.
좋구만. 이런 날씨는 어? 수영은 얼마나 좋아.
주문진 가서 수영하자.
수영복 갖고 왔어?
안 갖고 왔어.
에.
어차피 바다에서 할 거면 수영복이 필요 없어. 그냥 하면 돼.
강릉? 아니야, 주문.
아니지, 우리 주문진으로 가야지.
얼음 두 개. 선택 완료.
응. <laughs> 그냥 뱉어버린.
너무해, 이거. 이거 짠짠 나와야지.
그러게.
이런.
<laughs> 내야, 내야.
자!
이거야, 이거. 어, 이건가? 아, 이거, 아, 아, 이거구나.
주문진이라고 했잖아.
아, 아,
아, 한국 사람은 한국어 못해.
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하세요.
차가 언제 왔어?
아까 왔어. 머리 왜 이래?
이거 안 보였어. 잘 지냈어?
네, 잘 지냈어요.
여기가 맛있어?
맛있어.
<laughs> 여기 앞에 삼십오 년 전통이라고. 와, 근데 냄새 좋은데? 일반 양념치킨 좀 다른데?
음, 달라.
아, 고지는 뭐야, 자기?
아구라는 생선이 있다니까?
오면서 참을미 한 거야?
아니, 쟤 똥멀미 했어, 똥멀미.
이게 무슨 소리야?
휴게소 들렸다가 한 번 또 들린 거지. 내가 기사한테 말해가지고.
아, 한 번 더 들리고.
자기 때문에.
그래서, 어?
내가 찹쌀 도너츠 하나 줬거든. 그거 먹더니 배 아프다고.
아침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우유만 먹었어.
지금도 배 아파?
살짝? 음, 이거 맛있다.
응. 맛있어?
음, 이 양념 맛있다.
음. 치킨이랑 포카리는 아니다. 아.
아이스크림이랑,
음.
이게 뭐야? 무슨 조합이야? 다리를 하나 먹었으면 다리는 이제 아버님 드세요 라고 해야지.
음,
응? 다리 하나 아버님 드세요 라고 해야지. 응?
음.
그런 거 하는 거야.
다리 있는데 살이 많아서 이게 싫어. 날개가 나, 바로.
응. 아버도 그렇게 해봐. 응.
아, 우와, 신기하다.
<laughs> 타워한테 맞을 정도면 아빠한테 엄청 작겠는데?
옷, 우와, 이거 왕옷이 아니야.
옷 걸쳐봐.
우와. 근데 한국에 한복 비싸잖아.
음, 비싸지.
여기 이것도 비싸겠다.
잘 어울리는데?
이거 이렇게.
이 검정 옷 사람들은 뭐예요?
아, 사랑하는 사람들 방해하고 막 이러는
<laughs> 자기야, 영상 안에 이렇게. 무슨 공연 하셨어요?
단옥 축제 때 물놀이라는 거 있어. 치고 막 뭐 이러는 거. 어, 그런 거 있어.
보고 싶다. 한국의 전통 축제 본 적이 없어. 전, 아, 손님은 나한테 경복궁 가보라고.
저기 경복궁 한번 가야겠네. 음. 아, 그래?
거기 교대식 있다고. 보면 재밌다고.
음.
그럼 물속에서 놀다가 오면 되지. 그러면 더운 줄 몰라.
더우면, 더우면 오만 원?
어. 아, 조금 지나면 덥겠지, 막 이게.
야, 뭐야, 갑자기 말 바뀌어.
금방 와.
에이, 이거 신을래?
아.
와, 파도가 하나도 없다. 자기야, 겨울에 왔을 때 파도 엄청나잖아.
아.
차가워. <laughs> 자기 들어갈 수 있겠어? 엄청 깊어. 여기 바로 여기 앞에만 들어갔는데 저래. 잘한다. 동해바다에서 첫 수영이네. 바다니까 훨씬 더 잘 뜨지?
아.
음.
이거 좀 심심하. 이거 코가 안 들어갔잖아.
어, 멋있다, 저기. 해녀 같아, 해녀. 해녀 포즈 한번 취해줘.
저녁 때 이거 먹으면 맛있어.
아버님 방금 사신 거예요?
아, 지금 딴 거.
어.
엄청 많은데 조금만 먹지 뭐.
이 먹어도 되는 거야?
그럼 먹어봐. 이게 뭐, 뭐야. 그게 무슨.
아우, 진짜 벤째 소녀. <laughs> 아이씨. <laughs> 먹으면 안 된다니까, 그렇게 뱉어.
자, 이거 맛있겠다.
살살 깨물어 먹어.
먹었어요, 방금. <laughs> 가끔 찬물로 씻으면 더 건강해질 수 있어. 아, 자기야, 이거 뭐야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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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뭐야?
귀엽다, 이거.
뭐야? 이상해, 느낌.
예.
많이 어두워졌으니까
너무 저기가
지금 더 춥고 잘 안 보여요.
낮에 오면 그러면 무섭지 않은데.
어, 어, 추워.
아이고, 잘했다.
아이고, 굵게 잘 든다. 위험 다리 내일 먹을, 내일 먹을 반찬거리.
준비 끝났습니까, 타오씨?
네.
오늘은 일단 국제 면허증을 발급받으러 여 근처에 운전면허 시험장을 가겠습니다. 음, 궁뎅이가 때리고 싶게 생겼죠.
죽는다. 빨리 받을 수 있어?
응, 한 십 분 내로 될 거야.
오.
한국이잖아. 한국은 빨라. 오는 거야. 베트남은 어떻게 되죠?
삼 일.
삼 일? 삼 일 더 빠르면 삼 일이지.
어.
그지?
베트남 무시하지 말라니까.
무시하는 거 아니야. 그냥 베트남은 그렇다. 한국은 이렇다.
한국 사람은 빨리빨리 하잖아. 빨리빨리 문화 만족시키려면 그거 이렇게 빨리빨리 해야지.
그러면 베트남 사람들은 이거 빨리 해주면 좋아, 싫어?
좋아하지. 베트남 사람은 그냥 여유로워.
왜 느려?
어, 뭐 괜찮아. 그리고 나중에 또 한국처럼 빨리빨리 바꿀 수 있는데 지금 당장 어떻게 빨리빨리 바꿀 수 있어? 어?
부러워, 안 부러워? <laughs> 나중에 자기가 한국 국적 따면은 이제 자기 이런 데서도 운전 배워야 돼.
아, 여기 배운 거야?
응, 여기가 장내 운전 교육하는 데잖아.
오. 그럼 여기 차 운전 배우려면 학비 내야 돼?
내야지.
얼마야?
응, 오십만 원 얼마 했었나?
막내 숙모 운전 면허증 받았거든.
응. 응.
그때 배울 때 이백만 원이야.
한국 돈?
한국 돈 이백만 원, 베트남 돈은 뭐 사천만 동.
사천만 동? 왜 이렇게 비싸? 사기 아니야?
거기에서 차도 빌려야 돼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베트남 월급이 사오십만 원인데.
집에 차 있어도 차 빌려야 돼. 그러니까 보통 차 배우려고 하는 사람들은 차 있을 거 아니야. 차 있으면 돈 많을 거 아니야.
그러면
근데 배우는 시간 얼마야? 배우는 시간?
일, 이 주?
아, 그거밖에 없어?
응, 한국은 좀 빨라.
그렇게 따지면 베트남 더 싸네.
그래?
삼 개월.
아, 삼 개월? 우리는 한 달 안에 무조건 다 끝날 거야. 몰라, 나 땐 그랬어. 근데 지금은 모르겠네.
됐다고.
벌써 됐어? 어.
이제 서명란이 있어요.
네.
서명란은 여권 서명이라고.
이거,
국제면허증이 두 개야. 왜냐면 나라에서 쓰는 게 이걸 쓰는 데가 있고 이걸 쓰는 데가 있어.
아.
근데 마카오는 이거야, 아직까지.
따서 먹으면 안 되나?
못 따, 이거 어떻게 따, 이렇게 높은데. 딸 수가 있나? 줘봐, 줘봐, 줘봐. 내가 따볼게. 줘봐, 줘봐, 줘봐.
어우! 괜찮아? 발목은?
발목 뺐어.
진짜?
먹어도 돼?
몰라. 아닌데?
뭐야?
응, 먹어봐.
사과야, 복숭아야.
네.
다 주구나.
맛있네.
맛있지?
어.
돌고래 회치? 돌고래 먹어?
너 미쳤어?
또 만나요, 우리.